계세요? 여기가 그렇게 회기역 내에서 전셋집으로 좋다던 그 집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집은요, 이 서울 동대문구에 있어서 정말 가성비가 좋고 넓은 전셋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전세대출도 가능하니 대출을 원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고려해 보실 만한 집이라는 것, 이게 정말 장점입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세금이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서 최소한 삼천만 원 정도 저렴한 가격대고요. 지금 이 방의 특장점은 방이 정말 무지무지하게 큽니다. 한번 어떤지 여러분들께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보시죠. 자, 그럼 일억 칠천만 원짜리 전세방을 낱낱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자도어락이 출입문 입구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현재 사 층 건물의 이 층 호실을 보여드리는 거였고요. 사 층 건물의 이 층 건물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사실상 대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 층 높이가 절대 아니에요. 삼 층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이렇게 신발장이 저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신발장에 한 켤레가 한 열 켤레 정도 들어가겠네요. 구겨 넣는다면 이십 켤레 정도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한쪽 벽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무난하고요. 휘센 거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서 보더라도 방의 평수가 굉장히 크죠. 아, 방의 실질적인 평수를 대략적으로 봤을 때, 아, 전체적으로 한 열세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 분리형 원룸 중에는 정말 큰 평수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주방 쪽도 굉장히 리모델링이 잘 돼 있습니다. 냉장고도 굉장히 큰 냉장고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상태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냉-, 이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역시, 어, 회기동은 무조건 이 대학가 같은 경우에는 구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엘지 드럼 세탁기를 항상 설치해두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싱크대는 좀 작고요. 인덕션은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쪽을 봐보시죠. 화장실 쪽에 보면은 이렇게 창문과, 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 청소를 안 해놨기 때문에 좀 더러운 면이 있네요. 하지만 입주 전에는 입주 청소를 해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샤워부스가 별도로 없고 이렇게 샤워기가 벽 한쪽에 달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가스레인지가, 아니, 가스레인지가 아니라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보시면은 최근에 갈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날 시공을 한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안쪽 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방을 보시면은 방 평수가 정말 넓어요. 이거 여러분들이 좀 체감이 될지 모르겠는데 안쪽 방 평수만 해도 한 여섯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중 창문이 크게 나 있고요. 자, 이쪽을 보면은 바로 이 빌라로 들어오는 입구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저렇게 한쪽으로 분리수거를 하는 공간이 나 있고요. 일 층은 필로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 방에는 이 에어컨이 없으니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은 안쪽 방은 본인이 설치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자, 채광이 그리고 정말 잘 들어옵니다. 앞뒤로 막힌 곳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분리형 원룸 같은 경우에는 또 특장점이 하나 보이는데요. 자, 이런 밀집되어 있는 다가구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훌륭한 이중 창문을 열면은 바로 앞문에 다른 세대와 정면으로 관망할 수 있는 창문이 크게 나 있는데, 이쪽은 별도로 그런 창문이 나와 있지 않아 언제든지 환기를 편하게 시킬 수 있다는 점이 편리합니다. 자, 여러분 보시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 높이입니다. 지금 이게 절대 이 층 높이가 아니에요. 근 삼 층 높이 정도 되는 거고요. 뒤에 보시면 예, 이런 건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실질적인 크기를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방이 크죠? 자, 한번 보세요. 네, 제 성인 남자, 제가 키가 백팔십일 센티미터인데 제가 이렇게 서 있더라도 공간이 충분히 남습니다. 진짜 요 정도 평수 되면은 아, 오버해서 말해서 진짜 네 명도 살 수 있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크니까 이 동대문구 회기역 내에서 정말 큰 방, 그리고 전세대출이 되는 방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을 꼭 보세요. 지금 공실이기 때문에 정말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이런 방들 나중에 오셔서 구하려, 구하려고 하시면 진짜 없어요. 회기역에. 회기역에는 원룸촌이에요. 원룸촌. 이런 큰 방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 전세대출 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큰 방 찾으시는 분들 꼭 이 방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갑니다. 안녕.